와, 기대된다. <laughs> 결혼 기념일.
비싼 거 먹으러 왔어요.
<laughs>
몇 주년이야?
오늘 8주년.
아,
8주년. 8주년. <laughs>
내일.
우와. <laughs>
갑니다. 하나, 둘, 셋!
무서워. 음.
가지고
<laughs> 하트다.
그래서 꼬리를 좀 이렇게 펴줘야 돼요. 이왕 하려면.
<laughs> 우와, 무서워.
그러면 메인에는 뭘 할 거냐? 평소에 안 하던 막강한 거를 보여드릴게요.
우와, 떨려.
이따가 계속. 자, 손가락 두 개로 불 던지기. 하나, 둘, 셋. 오!
오, 오,
오!
오, 대박. 오, 오, 완전 멋있어.
오! 오!
맛있겠다.
사실은 이제 요건 조금 더 놔둬야 돼요. 그 비밀을 장에는 이 레드와인이 테이블마다 다 깔려 있어요.
음,
네, 이렇게 하면요.
음,
이게 이제 뻑뻑하지 않은 연어를 만드는데 도움이 됩니다.
음. <laughs> 조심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숙주.
네, 숙주인데요. 자, 원래 굴소스가 안 넣는데 조금 넣어서 훨씬 맛있어요.
음, 숙주 진짜 맛있겠다. 완전 다 건강식이다. 음.
소쿠리에 넣고 밑에 양동이 흐르는 물에 진을 빼야 돼요.
어,
그러면 위에 안 좋거나 그 쏘는 맛이 없어져요. 진이 빠지는데.
음.
맛있겠다.
호랑이 발톱.
무서워.
5개로.
와.
하나, 둘, 셋.
오. 와. 다섯 손가락. 와.
이게 점화 시간이라 그러는데요.
음.
자, 미디움은 지금 됐어요.
감사합니다.
몇 개인지 됐습니다.
<laughs> 맛있겠다. 와인 먹어야겠다. 맛있다. 행복하다. 음. 음. 너무 맛있어.
자, 이제 잠시 후에 7, 8분 있다가 볶음밥 쇼 나올 건데요.
<laughs> 잠시 후에. 네.
계란쇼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맛있음.
야, 고기.
최고의 결기념일. <laughs>
좋다. 이야, 이야.
오. 오.
박수 주세요.
와, 예쁘다.
고객님 두 분께 바칩니다.
와! 대박, 대박, 대박. 와, <laughs> 귀여워.
우와. 진짜 대박이다. 와, 8주년.
노래 불러주세요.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의 생일 축하합니다.
두 분이 함께 꺼주세요. 자, 항상 건강하시고 오늘 모습 그대로 제가 증인입니다.
네.
행복하시고 사랑하는 나날 되시길.
감사합니다. 와.
대박.
아, 진짜 대박. 8년의 사랑 그리고 forever? <laughs> 대박.
영원히.
하이볼 세트 먹을까?
나 좋아요. <laughs>
이거 뭐야?
스포이드 찍을걸. 아쉽다. 여보는 그래도 이렇게 했네? <laughs>
잘했지?
치즈 들어있다, 진짜. 리코타 치즈.
언제나 와, 맛있다.
맛있어? 다행이다.
잘 덜 까져.
엄청 많이 들어있네, 이것저것. 우와. 음. 음. 맛있다. 다음은 카츠산도입니다.
멘치카츠, 멘치카츠, 먹물빵.
응? 렌치카츠 먹물빵 기다리는 중.
해주세요.
배고파요. 배고파요.
올려드리는 두 번째 요리는 카츠산도 올려드립니다. 요 앞쪽에 보이시는 이 굴을 모티브로 만든 요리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올려드린 그린 색깔 소스는 할라피뇨 아이올리라고 매콤한 소스 올려드렸어요. 요 카츠굴을 반으로 자르시게 되면 육즙이 나오는데요. 드실 때 조금 뜨거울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서 드세요.
감사합니다. 우와. 맛있겠다.
먹어보겠습니다.
오, 오,
맛있겠다. 우와. 맛있게 드세요.
짤죠?
<laughs>
<laughs>
이거 완전 여보 스타일이다.
어.
카츠. 근데 이 소스가 매콤해서 덜 느끼해서 괜찮다.
그러니까 안 느끼해.
<laughs> 기분 좋아.
생추?
고마워.
<laughs>
소고기 다진 민지에 안쪽에는 향신료를 덧입혔고요. 위에 흰색깔 소스는 저희가 직접 만든 수제 그릭 소스입니다. 미세하게 뿌려드린 갈색깔 가루는 nutmeg군이라는 호두가루 살짝 올려드렸어요. 시가 연기를 퍼포먼스 한다 보시면 되시고요. 향만 입혀드리는 거예요. 이거 드실 때는 이렇게 따로 뒤쪽에 표기된 거 짚고 드시고요. 안에 향신료가 있어서 향신료를 음미하면서 드세요.
아, 감사합니다.
오? 여기 자꾸 먹어내.
여보 먼저 먹어봐. 근데 팥은 어떻게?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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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향 금지야.
맛있는데, 아, 팥은 그냥 냅둬야 될 것 같아.
팥은? 아, 우와. 그러면 약간 이게 좀 재떨이 같은 느낌을 지금, 그지?
어,
시가니까. 우와. 그치? 재떨이, 이거 재떨이잖아.
어.
신기하다. 재밌다.
그래서 이름이 시가롤이야.
시가롤. 우와. <laughs> 귀엽게 음. 아까 미트롤이라던데 고기랑.
난 뭐 이상한 디저트 그런 건 줄 알았는데, 그지?
나도. 이거는 컨셉이 재밌다.
흰 색깔 거품은 새우젓 콩이고요. 된장은 저희가 직접 담근 보리 된장입니다.
아, 네.
지금 올려드리는 소스는 수육을 졸여 만든 간장 소스인데요.
음,
간이 좀 있어서요. 제가 윗면만 이렇게 올려드리고요. 드시다가 좀 간이 약하시다 생각하시면 이 소스는 기호에 맞게 더 추가해서 드세요.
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지?
어, 어. 신난다요.
진짜
오겹살.
이렇게 하고, 4등분 하래, 이렇게.
음. 갈매기살. 소금에.
이거 뭐지?
이거는 살사 소스에 찍어 먹으면 맛있다고 했어요.
등심 덧살?
응. 아니, 등심 덮밥. 오, 맛있겠다.